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QT 시간입니다. 2025년 3월 29일 토요일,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17장 1절로 10절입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실족하게 하는 것이 없을 수는 없으나 그렇게 하게 하는 자에게는 화로다. 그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를 실족하게 할진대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리라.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만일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경고하고 회개하거든 용서하라. 만일 하루에 7번이라도 네게 죄를 짓고 7번 내게 돌아와 내가 회개하노라 하거든 너는 용서하라 하시더라. 사도들이 주께 여짜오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하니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이 있었더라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기어라 하였을 것이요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하였으리라. 너희 중 누구에게 밭을 갈거나 양을 치거나 하는 종이 있어 밭에서 돌아오면 그더러 곧 와 앉아서 먹으라 말할 자가 있느냐. 도리어 그더러 내 먹을 것을 준비하고 띠를 띠고 내가 먹고 마시는 동안에 수종 들고 너는 그 후에 먹고 마시라 하지 않겠느냐. 명한 대로 하였다고 종에게 감사하겠느냐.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오늘 본문의 해설입니다. 참된 믿음이란. 예수님은 작은 자에 대한 배려, 제한 없는 용서, 참된 믿음의 능력, 종의 마땅한 자세에 대한 참된 제자도의 가르침을 전하십니다. 1, 2절. 심판의 기준을 작은 자에 대한 태도에 두십니다. 작은 자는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 곧 가난한 자, 낮은 자, 상처받기 쉬운 연약한 자 등을 의미합니다. 실족하게 하는 것은 다른 사람이 죄를 범하도록 원인을 제공하는 것이나 다른 사람의 믿음에 걸림돌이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없을 수 없다는 말씀은 어쩔 수 없다는 뜻이 아니라 빠지기 쉬운 큰 죄니 더욱 조심하라는 경고입니다. 작은 자를 존중하고 그들의 고통에 공감하며 그들의 결핍을 분담하는 것이 제자다운 제자, 교회다운 교회의 모습입니다. 3, 4절. 다른 사람을 용서하는 일에 있어서 그 횟수에 제한을 두지 말라고 하십니다. 회개의 진정성을 요구하지도 말라고 하십니다. 회개한 후에 용서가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인 용서의 경험을 통해 진정한 회개에 이를 수 있다는 용서의 참 원리가 그 안에 담겨 있음을 봅니다.
자격 없는 나임에도 하나님의 포기하지 않는 사랑의 수혜를 입었다면 나도 자격 없는 사람을 향한 절대적인 사랑과 지지를 보내야 하지 않을까요? 5, 6절. 제자들은 작은 자를 섬기고 지속적인 용서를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의 더함, 곧 큰 믿음을 요청합니다. 그러나 제자들에게 필요한 것은 큰 믿음이 아니라 작더라도 참된 믿음입니다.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고 의지하는 참된 믿음은 큰 역사를 일으킵니다. 믿음 그 자체 때문이 아니라 믿음의 대상이신 하나님의 무한하신 능력 덕분입니다. 참된 믿음의 사람은 더 큰 믿음을 달라는 말로 순종을 유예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믿기에 즉각 힘을 다해 순종합니다. 7에서 10절. 하나님과 우리는 주인과 종의 관계입니다. 나의 순종이 하나님 앞에서 공로가 된다거나 하나님에게 보상을 청구할 수 있는 근거가 된다는 생각을 버려야 합니다. 주님이 이미 믿음을 주셨으니 그 이상의 것을 바라지 않고 주신 믿음으로 해야 할 일에 순종할 뿐입니다. 주님이라는 부름말에 이런 관계가 되새겨지고 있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 찾아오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마땅히 해야 할 일을 알려주시는 하나님이시다. 종으로서 해야 할 일에 충성하는 자를 찾으시는 하나님이시다. 돈과 하나님을 동시에 섬길 수 없는 정체성을 가진 성도. 그러기에 재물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 가는 데 사용하는 재물 사용의 우선순위를 알려주신다. 이제 여기에서 더 깊게 관계에서 작은 자, 즉 나의 도움이 필요한 자를 살피는 것에 충성할 것을 말씀하신다. 이런 말씀을 따라가는 순종의 믿음을 살아내는 자에게 믿음의 능력이 있음을 또한 알려주신다. 주님, 의식의 흐름은 작은 자보다 내게 도움 줄 자에게 더 관심이 많음을 인정합니다. 관계에서 성도로서의 정체성을 세워가기 위해 먼저 나의 언어를 점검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제자의 길에 용서하는 믿음의 능력이 순종으로 드러나기를 간구드립니다. 주 안에서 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살피는 민감함과 그리고 내가 어떤 용서를 받은 자인지 기억함으로 내가 섬겨야 하는 자리를 찾기를 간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는 또 말씀을 함께 묵상하는 길에서 다시 만나요.